제가 대리 컨텐츠를 좀 많이 하는 유튜버인데 사람들이 못 깨는 것들을 좀 깨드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조금 뒤에 나오는 검은 발키리가 갈수록 작은 범위 안에 보스몹을 잡아야 되고 너무 미스도 많이 뜨고, 물론 당연히 전투력이 안 되면 못하게끔 설정하는 건 맞는데 그냥 애초에 그냥 전투력 안 되면 못 들어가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들을 보면 그냥 어디 뭐 언덕배기 살짝 발가락 걸치거나 조금만 벗어나면 애가 바로 피가 리셋이 돼버리는데, 전 이런 게임 처음 봅니다. 왜 이런 식으로 만드셨는지. 그냥 뭐 플레이어랑 싸우는 느낌을 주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세상에서 제일 강한 보스랑 싸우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리고 한 자리에서 죽방 꽂기 게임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자리에서 뚝 찔러야 되는데, 이건 뭔가 검은 발키리가 아니라 그냥 기적의 검, 기적의 검, 기적의 검. 일단 PVP도 문제가 많습니다. 잘 모르겠어요. 후판정이 컨트롤 면에서 물론 좋은 점도 있겠지만 후판정이 이기 때문에 근접 캐릭, 버서커 같은 캐릭에 확정 CC 같은 걸 넣어놨겠죠? 그게 정말 독인 것 같아요. 투력 차이 나면 그냥 걸어가다가 개새끼 마냥 목줄 끌려가지고 죽고, 개새끼 마냥 한 방에 죽고, 이건 뭐 반항 한번 못 해보는데 어떤 느낌으로 만든지 모르겠습니다. PVP를. 뭐 나중에 스칼드 버프 받으면 튼튼해지겠죠. 왜 나중에 잘 될 걸 생각하고 만드시는지 모르겠어요. 경쟁작이 이렇게 많은데. 정답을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아버지. 아으.
이 게임은 지금 사실 재밌다고 느끼는 부분이 뭔진 모르겠는데 재밌어요. 아까 재밌었어요. 예. 근데 지금 재미없는 부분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머리가 많이 아픕니다. <clears throat> 원정? 처음에 재밌었어요. 뭔가 두근거림, 뭔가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생각. 예, 이제는 뭐 나오지 않는데 왜 돌려야 될까라는 생각밖에 없고, 이거 왜 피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가만히 놔뒀다가 다시 뛰어오면 되거든요. 아, 진짜 뭔가 엄청 말은 잘하시는 것 같아요. 기대감을 엄청 크게 갖게 하는 그런 말을 차라리 안 했으면 기대라도 안 했을 것 같은데, 느껴보지 못한 뭐 액션 뭐시기? 범위? 공속? 없어도 된다고 하셨는데, 네, 뭔 말인지는 알겠습니다. 범위기, 범위 사냥, 그거 말고는요. 왜 기본기가 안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. 정말 안 좋은 소리 단 한 번도 안 했었지만 제발 좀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얼마 안 남았거든요, 유통기한이. 그리고 영상 올릴 것도 없어요. 그리고 SXS 조회수가 75%를 차지하는 시드? 저는 진짜 불필요한 거 올리면 제 채널이 망가진다 생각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거 집어넣어가지고 이미르 영상을 사람들이 점점 안 보는 가치가 없는 것 같아요. 무슨 영상을 올리던 이미르 영상을 안 보게 되는 느낌? 왜 그런 방식을 택했는지 모르겠어요. 차라리 일주일에 2개 제한으로 하던가 좀 퀄리티를 오히려 더 높이는 방향으로 했으면 사람들이 이미르 영상 가치를 조금 높게 보지 않았을까. 이미르 영상은 지금 1,000원짜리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수 빨려고 하는 영상일 뿐이라 많이 올라가면은 좋은 줄 아실 것 같은데 저는 정뚝떨할 것 같은데요. 제가 시청자라면. 정말 필요한 영상 아니면 사람들이 봐야 하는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보던가 말던가 조회수만 올라가면 되는 그런 영상을 제작하게 만드는 것 자체도 저는 머리를 잘 썼다고 보진 않아요. 저는 절대 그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하진 않을 거고, 지금 벌써 80개 가까이 올리신 분도 있는데 지금 15일차에 80개면 하루에 6개씩 올리는 건데 그런 걸 원하신 건지 모르겠어요. 혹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저는 정말 필요한 영상, 저는 항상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이 있는지 보고 확인하거든요. 없으면 올려요. 가치가 있는지 아니면 내가 더 잘 했는지. 이번에 은하 버는 업적도 사실 올리고 나서 2시간 만에 카피당하는 거 보고 아, 유튜브의 세계는 조금 이런 세계구나, 레카 레카 얘기하는 이유가 있구나라고 또 알게 됐고, 그래도 저는 저만의 또 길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없는 정보 또는 유쾌한 재미를 줄 수 있는 영상으로만 제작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절대 제 유튜브에 구독하는 거를 별로다라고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시청자 형님들의 마지막 자존심 아니겠습니까? 구독은? 게임을 너무 잘해 영정러입니다. 이미르 시작 전 신앙심과 믿음을 올려보려고 합니다. 이미르 시험, 이 게임을 왜 해야 합니까? 이 게임은 갓겜입니까? 망겜입니까? 지금 시기는 무조건.